안녕하세요, 이삭TV의 이찬종입니다. 지금 오면은 이제 두부라고요. 말티즈, 나이는 다섯 살 남자아이고, 그리고 두부하고 이제 같이 친구로서 데리고 왔던 말티푸 율무라고 사 개월 된 여자아이. 우리가 이제 사전에 우리는 상담을 하기 전에 이 아이에 대한 우리는 이렇게 설문을 먼저 받아요. 일 차적인 설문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는 이제 대면 상담을 해요. 마지막 삼 차로는 이제는 두부의 행동, 이거를 좀 분석해서 찾는 거고요. 두부하고 율무의 보호자님을 제가 직접 만나서 성향과 어떠한 문제 행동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걸로 보면서 어떤 솔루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부랑 율무 엄마 아빠입니다. 그리고 <laughs> 어, 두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키운 지 오 년째 되고 있는데, 이제 결혼하기 전부터 본가에서부터 이제 키웠던 강아지고요. 또 이제 두부가 워낙에 분리불안이 심해서 어, 또 지인 말이 한 마리가 더 같이 있으면은 의지할 수도 있을 것 같다 해서 이제 최근에 율무를 입양하게 됐어요. 어, 율무랑 상관없이도 워낙에 너무 많은 문제점이 있었었는데 이제 율무가 오고 나서 그게 더 극대화된 것 같아서 두부 스트레스를 받는 것 때문에 율무 또 얘를 따라갈까 봐 이제 너무 서로를 싫어해요. 엄청 싸우고 물고 짖고 이게 이제 반복이 되니까 이제 네, 감당이 안 돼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두부 줄 이렇게 길게 쭉, 예, 예. 엄마가 저쪽에서 한번 와보세요. 한번 쭉 와보세요. 달려들긴 달려드는 것 같아. 이리 와봐, 두부야, 이리 와봐. 응, 갑작스럽게 저기 거기 계세요. 지금 이렇게 훅 달려드네. 얘가 지금요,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뒷걸음질 치면 물린다든지 이렇게 힘들어, 힘들어.
네. 네.
원래는 leash 공격이에요. 근데 이 자동줄을 쓰잖아요. 그 다음에 이 줄이 풀렸었잖아요. 원래는 이 아이가 줄이 없으면, leash가 없으면 공격을 안 해야 되거든요. 이 줄이 연결돼 있어야지 엄마하고의 어떠한 연결이 돼 있다라는 자신감 때문에 공격을 하는데, 그 달려 나오는 거는 뭐냐면 이 자동줄을 자꾸 쓰셔서 그래요. 이런 식으로 긴 줄로 해서 이렇게 산책을 하다 보니까 얘가 그만치 이게 영역이 많이 넓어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누가 이렇게 잡은 사람 있으면, 그러니까 뭐 물건을 손에 뭐 물건을 잡으면 이런 식으로.
되게 걸을 때는 얌전히 가는 것 같다가도 갑자기 확 그러고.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얘가 반려견들이 누군가를 공격을 한다? 분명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근데 얘한테 이렇게 특발성으로 갑작스럽게 공격을 한다라는 거는 얘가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고 자기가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는 영향이 그것이 떨어진다라는 얘기예요.
얘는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반응이 뭐든지 다 높아요. 얘가 지배성이 자기가, 얘는 지금 약자한테는 되게 약, 강하게 굴고 강자한테는 약하게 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강아지들도 와서 정면에 있으면 가만히 무슨 일이 없는 것처럼 회피하고 있다가 얘가 가려고 그러면 저런 식으로 한 번씩 이제 뒷모습을 보이고 그러면 이렇게 달려 들어가는 거. 이렇게 뒷모습이 보이면 달려 들어가잖아요. 지배성이 어렸을 때 좀 강했던 게 있어요. 얘는 누군가한테 복종을 받은 거예요. 조금 조심스러운 거는 뭐냐면, 이 짖거나 물거나 물어뜯고 그랬을 때 혹시 집에 예전에 신문지 뭉치라든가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얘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파리채 뭐든.
저는 아빠가 혼내는 방법은 진짜 큰 소리, 완전 팡팡 뭐 이렇게 뭔가를 냈거나 가서 막 이렇게 하고 막 시선 회피해도 절대 눈 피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막.
네. 그렇죠. 그래서 얘는, 얘는 혼났던 게 이렇게 혼나는 거야. 내려! 너! 똑바로! 에이! 똑바로 봐! 너! 이거 이러니까 지금 이, 너! 이런 거에 대해서 얘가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눈을 마주치면서 너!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하고 눈이 마주친 사람은 물어. 그러니까 뭘 이게 엄마가 어렸을 때 그러다 보니까 얘가 눈을 받는, 눈을 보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 거야. 너! 똑바로! 똑바로 눈동자 돌리지 말고 기다려! 에이! 눈을 마주치는 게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우리가 눈을 마주치면 이렇게 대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안 보고, 안 보고 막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안 보고 그러면 이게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가장 자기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원인이 시각적인 거였단 말이에요. 한 가지만 볼게요. 또 들어가서 엄마가 문 밖으로 나갔을 때 얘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만 볼게요. 자, 한번 집에서처럼 인사하고 한번 나가보세요.
갔다 올게.
응. 이제 문을 완전히 닫으시고. 자, 엄마가 나갔어요. 엄마가 나갔는데 이제 간식을 한번 줘보려고. 두부야.
두부야. 두부야. 지금 보면 두부가 이제 엄마하고 떨어졌으니까 낯선 장소니까 더 흥분하긴 하거든요. 지금 엄마를 많이 찾잖아요. 지금 간식도 안 먹고 그러니까 분리불안을 보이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두부가 어떤 이런 환경적으로 나왔을 때 자신감 있게 자기 일을 하는 거야. 막 냄새 맡고 그냥 일반적인 일, 뭔 소리가 나면 달려가서 짖기도 하고 이런 일반적인 행동을 했을 때 이제 이 환경에 대해서 점차 이렇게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김으로써 엄마하고 떨어지는 거에 대한 분리불안이 많이 주는 거지. 지금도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분리불안 증세가 많이 보이고 있는 거지. 엄마가 들어오면 가만히 서 있을 건데, 서 있었을 때 얘가 얼마만큼의 진정을 보이는지 한번 초를 제가 재려고 그러거든요. 떨어졌다가 이렇게 불안 증세를 보이고 엄마가 딱 들어오면 일 분 정도에, 그러니까 사십 초에서 일 분 정도면 흥분도가 가라앉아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됐어. 지금 한 삼십구 초 정도 나오거든요. 네. 흥분도를 가라앉히는데, 엄마를 보는데 흥분도를 다운시키는데 되게 빨라요. 얘가 아직 분리불안이라는 정도가 되게 심각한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엄마가 없을 때 상당히 울부짖는 것이 되게 강하네요. 지금 또 벌써, 벌써 엄마가 나타나니까 외부인의 짖는 거에 대해서 으르렁거리고 또 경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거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 이제 요번에 첫 번째 시간에는 두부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 성향들을 좀 분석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했던 과정들이었고, 다음 시간서부터는 이제 하나 일 단계, 이 단계로 거쳐서 솔루션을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오셔가지고 어떠한 두부의 문제점을 솔루션까지 진행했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 이 두부의 어떠한 성향을 분석하는데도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두부가 그만치 문제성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어떤 두부의 행동이 일괄적인 행동보다는 이해 못하는 행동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두부 같은 아이들은 원인 분석을 철저하게 잘 한 다음에 훈련에 대한 어떤 단계적 훈련을 어떻게 갈 건지 이 스케줄 설계를 되게 잘 해줘야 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두부가 여태까지 훈련을 하면서 잘 교정이 안 됐던 이유는 정확한 설계와 그리고 체계적인 훈련을 못 받았기 때문에 교정이 안 됐던 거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전 두부의 어떤 일 단계, 그 다음에 그 다음 시간에 이 단계에 걸쳐서 두부의 어떤 행동 교정을, 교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두부 같은 아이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아이들한테 우리 아이 어떤 분석하고 그다음에 문제 행동을 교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삭티비의 이찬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